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바로 토핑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약간 TV 소리가 들리는 분들도 있고 안 들릴 수도 있지만 들리는 분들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. 저 토핑이 좀 많은 관계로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 그 점은 뭐 심심하다 뭐 그런 점은 없으셨으면 해요. 저는 그렇다고 합니다. 그러면 토핑들을 다 가지고 와볼게요.
Every time I see you, 그대 눈을 볼 때면 자꾸 가슴이 또 설레요.
이거랑 이거랑 두 개 있는데 또 있는 것은 약간 제가 조금 꺼내야 되는 성질이거든요.
내 운명이죠. 세상 끝이라도 지켜주고 싶은 단 한 사람.
그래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줬으면 어머 어머, 완전 파괴됐어요 벌써?
그대 나를 바라볼 때, 나를 보며 미소 질 때 난 심장이 멈출 것 같아요.
네, 이게 상자거든요.
난 그댄 어떤가요? 난 정말 감당하기 힘든 걸 온종일 그대 생각해. 조금 멀리 우리 돌아왔지만 지금이라도 난 괜찮아.
있는데
Oh, every time I see you, 그대 눈을 볼 때면 자꾸 가슴이 또 설레요.
이쪽을 주우러 갔다 왔어요.
내 운명이죠. 세상 끝이라도 지켜주고 싶은 단 한 사람.
이쪽에 있긴 해요. 그래서
날 떠나지 말아요.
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
가끔은 알 수 없는 미래라 해도 날 믿고 기다려 줄래요?
먼저 여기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근데요, 이쪽 같은 경우에는 다 이렇게 비닐 포장을 해가지고 넣어줬어요.
나만의 그대여, 내겐 전부라는 말 고백한 적이 있었나요?
이것은 토마토 토핑이에요. 그리고 이것은 수박 조각이랑 수박통.
내 운명이죠.
그리고 이것은 리본입니다.
세상 끝이라도 지켜주고 싶은 너.
그리고 나뭇잎
네 눈빛과 네 미소와 그 향기까지도 Baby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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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임파션 저거겠죠.
기억해줘요 oh, oh, oh. 언제나 우리 함께 있음을 I love
이것은 오렌지.
저 화질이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머 깜짝이야. 이것은 옥수수예요. 그러면 이 통에 있는 토핑들은 지금 다 소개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은 이것은 맨 마지막에 소개할게요. 그 다음에 요것입니다. 다른 사람 말 그런 것들 소리 들리는 거, 저를 부르는 것, 저 본명은 알려줘도 상관없으니까 일단은 사람들이 말하는 점 그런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한은지입니다. 저 본명은. 자, 이것은 포도 알 토핑. 제가 만들었어요. 천점으로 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 사과 토핑. 제가 처음에 동영상 올렸을 때 아마 게시판에 있었을걸요. 제 본명이. 그걸로 보시면 알 거예요. 이것은 호박. 이거를 보고 호박이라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애호박 같은 경우죠. 화질이 똥 같아서 죄송하고요. 두 번 말하는 거 죄송합니다. 포도는 되게 다양한 색깔이 많은데 보라색도 있고 뭐 분홍색도 있고 뭐 이런 색도 있죠. 그리고 또 약간 조금 더 진하게 있는데 없어졌다. 나는 이렇게 포도 토핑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여기 키위 토핑. 이런 키위도 있고 이런 키위도 있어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것은 바나나인데 바나나가 이런 바나나도 있고요. 이런 바나나도 있어요. 아까 좀 더 큰 그런 바나나도 있습니다. 다음에 이것은 오렌지들인데요. 이것도 오렌지고요. 이것은 자몽이고 이것도 자몽이고, 이것은 오렌지고 이것도 오렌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것입니다. 와, 이것은 어머, 이쪽에는 소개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는 얘가 옛날에 액괴를 만들려고 도전을 했을 때 망한 거고요.
그러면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쪽은 오뎅이라 하더라고 친구들이. 이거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댓글로. 이런 토핑이에요. 더러워요 이게 되게. 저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. 멜론인가? 봐봐요. 가에도 초록색이고 안에는 하얀색. 이것은 큰 그것들인데, 이것은 오렌지, 나뭇잎이고요. 다음 이것은 바나나랑 수박입니다. 다음 또 바나나랑 토마토랑 레몬이랑 이런 포도랑 또 더 진한 포도. 요즘 제가 토핑을 안 써요. 이것도 오렌지랑 옥수수랑 키위랑 watermelon, 몰라. 그 다음에 이건 도넛. 이것은 레몬, 이것은 딸기, strawberry. 이거는 수박, watermelon. Watermelon일 수도 있고 watermelon. 또 watermelon, watermelon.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반대 watermelon이라 해요. 이러실 수도 있고 어떤 사람 watermelon이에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자세히는 말하지 않을게요. 이것은 strawberry. Strawberry들도 종류가 다양하죠. 시간이 많이 넘어간 관계로 천천히 소개할게요. 제가 막 카메라를 떨어뜨린다는 경우 같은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처음 떨어뜨려봤어. No. 배토핑인데 뭐 배토핑이에요. 딸기, 딸기, 딸기 투척. 그다음에 안 되고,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 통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이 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친구한테 받았는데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<coughs> 이걸 다 주셨거든요.
그리고 이거는 이벤트, 하범님의 이벤트에서 당첨된 토핑, 사과 토핑, 뭐 이런 하범님에게 받은 토핑들을 다 잘라서 이쪽에 다 보관을 해두었고요. 이쪽 과일, 레몬 오렌지 등등이고, 저는 빨리 소개할게요. 여기는 라임, 자몽 등등 같고, 이거는 일본 음식 같은 건데 그거 까먹었어요, 이름을. 이것은 모르겠어요, 저도. 이것은 약간 꾸미기 꽃 같은 거. 어머, 이거 왜 키위가 왜 이쪽에 들어가 있냐. 키위는 여기. 이쪽은 수박, 키위, 포도 뭐 이런 등등이고, 이쪽은 쿠키 같은 거 이렇게 롤케이크 뭐 이런 케이크 같은 거. 이건 여긴 딸기나 여긴 딸기네요. 이쪽은 스마일. 이쪽은 옥수수랑 요거 이게 뭔지 모르겠다. 요. 어머, 일단은 섞인 거는 어쩔 수 없고, 이렇게 있는데요. 이제 10분, 50초, 55초 이렇게 데드 가죽에 저는 끝냈습니다. 우와. 어머. 네, 그러면은 이때까지 많은 토핑속이었습니다. 여러분 이만 안녕. 이때까지 루시아였습니다. 우.